안녕하세요. 실전 운동을 가르치는 남자 한주먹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본론에 들어가기 앞서서 제가 제 감정대로 솔직하게 평소에 이제 말하는 것처럼 말씀드릴 거기 때문에 욕설이나 좀 비속어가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불편하실 것 같은 분들은 뒤로 가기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서 <clears throat> 제가 이제 저한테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 중에 너는 왜 이렇게 약쟁이를 극도로 싫어하냐, 약을 누가 쓰건 말건 그게 네가 무슨 상관이냐, 그냥 뭐 너 할 거 하면 되지 않냐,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물론 제가 뭐 일반인이면 저도 뭐 보디빌딩 처음 시작할 때는 그렇게 뭐 약쟁이를 싫어하는 것도 아니고 약에 대해서 잘 알지도 못했어요. 지금도 뭐 잘 알진 않지만. 근데 이게 <clears throat> 시합을 여러 해 뛰어보신 내추럴 보디빌더 분들은 이제 공감을 할 거예요. 사람은 원래 자기가 피해를 당해봐야 알잖아요. 이 내추럴로도 물론 최고 경지에 오를 수 있지만 그 약쟁이들의 벽을 넘기가 엄청 힘듭니다. 최고가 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이제 한두 해 시합을 겪어보면서 그 약쟁이들에 대한 이제 반감이 생기게 되는 거죠. 뭐 저뿐만이 아니라 다른 내추럴 보디빌딩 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실 거예요. 이 보디빌딩이라는 스포츠는 우리나라에서, 다른 나라에서는 아닌 경우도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엄연한 대한체육회 소속의 그 스포츠 종목으로 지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약물을 사용하는 건 자유가 아니라 엄연히 불법입니다. 그러니까 약물을 사용하는 게 자유인데 뭐 왜 욕을 하냐 그런 말씀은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메인 주제로 넘어가서 뭐 얼마 전에 이슈가 된 게 있죠. 뭐 간지나는 고자라고 해서 뭐 광고라고 해서 막 약물을 쓰면 다 스테로이드를 사용하면 고자가 되는 것처럼 이렇게 말을 했던 분이 있는데, 그것 때문에 이제 사람들이 스테로이드 사용하면 다 고자다 뭐 이렇게 알고 계신데 그거 절대 아닙니다. 우리나라에서 이제 보디빌딩 하시는 뭐 당연히 약 쓰는 건 잘못됐지만 약물을 사용하는 많은 사람들 중에도 가정을 잘 이끌고 그 가정을 잘 이끌면서 성생활 잘 하면서 멀쩡하게 사는 사람들 되게 많아요. 그 고자가 되는 이유는 뭐냐면 그 스테로이드에 대한 공부가 없이 365일 내내 스테로이드를 달고 살고 케어도 잘 못 해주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대가리가 든 거 없이 그냥 병신같이 약만 계속 달고 살고 운동만 하니까 그래요. 근본 없이 운동을 시작한 애들이 그렇거든요. 우리나라에서 엘리트 보디빌딩 하는 선수들 최정급 몸 그 약 병신같이 맨날 쓰는 애들보다 몸 진짜 좋은 선수들 있죠. 엘리트 선수들. 그런 선수들이 약 더 많이 쓸 것 같죠. 근데 안 그렇습니다. 그 선수들은 딱 정해진 기간에만 그 기간을 두고 케어도 잘 해주면서 공부를 스스로 스테로이드에 대한 공부도 해가면서 똑똑하게 약을 맞아요. 근데 그 사설대회나 뭐 몇 번 나가고 막 이런 애들, 근본 없이 처음부터 스테로이드를 막 맞고 시작하는 애들이 1년 내내 그냥 자기는 그거 없이 그걸로 처음부터 몸을 만들어 왔으니까 그거 없이 안 될 것 같으니까 이제 뭐 공부도 안 하고 자기 마음대로 누가 어디서 주워 들은 대로 용량도 모르고 어떻게 맞아야 되는지도 모르고 어떻게 뭐 휴지기 뭐 케어를 해줘야 되는지도 모르고 그냥 무식하게 맞으니까 고자가 되는 거예요. 같은 약물을 사용하더라도 그 약물을 1년 내내 달고 사는 애들보다 몸이 훨씬 더 좋은 최정급 선수인데도 약물을 그렇게 많이 안 쓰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그래서 부작용이 없는 경우도 더 많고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말하는 이제 일반화의 오류를, 약물에 대한 일반화의 오류, 과장된 면을 여러분들이 믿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어서, 그대로 다 믿지는 않으면 좋겠어서 오늘 또 이제 이 영상을 찍은 거고요. 약물 사용은 어떤 식으로든 합리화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제발 약물 사용하지 말고 건강하게 내추럴로. 그게 멋있잖아요. 약물 사용하고 대회 1등을 한들 그게 기쁠까요? 전혀 저는 약물을 사용했으면 해서 예선 탈락을 했으면 진짜 자괴감 느껴지고 1등을 해도 전혀 기쁠 것 같지가 않아요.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약 쓰면 몸 좋아지는 건 당연한 건데. 그러니까 여러분, 내추럴의 자부심을 가지고 끝까지 내추럴로 킵 고잉을 하자고요. 오늘은 이 말씀 드리려고 영상 찍었습니다. 이제 연휴인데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주먹이었습니다.